Ready, action!
오픈하우스는 저희가 뛰고 여러분은 하와이 해변가를 뛰세요.
부동산 정보는 저희가 책임지고 인생샷은 하와이가 책임집니다. Cheers!
부동산 걱정은 이제 그만! 하와이 진행시켜!
이거 마시면 우리 하와이 가는 거다. 하와이 석양에 건.
안녕하세요. 스티브한 부동산 그룹의 스티브한
애슐리
웨인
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올해도 많은 고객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고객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가 그러고 보니 벌써 4회째 예, 진행을 하는 거더라고요.
와, 어느덧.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도 정말 많이 준비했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올해도 맛있는 음식과 아주 푸짐한 경품들을 준비했는데요. 자, 1등 경품이 뭐죠, 폴님?
1등 경품은 바로 네가 또 가라 하와이 왕복 항공권 2매를 준비했습니다.
네가 또 가라 하와이. 아.
그럼 참가 자격이 어떻게 되죠?
네, 저희 스티브한 부동산 그룹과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거래를 하신 이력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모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죠?
12월 11일 목요일 저녁 6시입니다.
어디서 하나요?
장소는 저희가 현재 나와 있는 Burnaby Lake Pavilion 이벤트 홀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주차장도 완벽히 준비가 돼 있고 넓은 실내 공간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 신청은 어떻게 하죠?
네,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서 작성해주시면 저희가 컨펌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분 선착순으로 모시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컨펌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12월 11일
목요일
저녁 6시
Burnaby Lake Pavilion 이벤트 홀에서
만나요!
바이바이!